선생님 대학교 일 학년 때 답사를 갔어요. 역사교육과를 나왔기 때문에. 근데 여기 고령을 갔는데 와, 깜짝 놀랐어. 무덤이 한 산맥을 이뤄요. 엄청나요. 그래서 선생님 옛날 사진을 보니까 이 앞에서 대학교 동기하고 찍었던 사진이 있더라고. 이렇게 세 명, 세 명인가? 그래서 이게 나고 요 옆에 친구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. 순서가 맞는지 모르겠어. 사진 있으면 한번 띄워줄게요. 이 친구가 이름이 골드 실버예요. 골드 실버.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면 금은인데 금이 우리 한자로는 김이라고도 하잖아요. 김은이라고 하는 선생님 베스트 프렌드예요. 심지어는 선생님이 결혼식 할 때 저기 멀리 저 전라남도에 있는데 거기서 왔던 친구이기도 하고, 이 친구 결혼할 때 나한테 또 전화 왔어. 야, 종민아, 어? 사회 좀 봐줘. 결혼식 사회 좀 봐달래. 속으로 내가 사회를? 그래, 내가 봐야지. 난 사회 선생님이니까. 그래서 사회를 봤어요. 그래서 친구 사회를 볼 정도로 되게 친했고, 지금은 멀리 떨어져 있고 서로 애기 낳고 좀 바쁘다 보니까 가끔씩 전화통화만 하는데, 아, 그래도 자주 이야기 못해도 네, 제일 친한 친구가 골드 실버 김은입니다. 근데 이 친구가 되게 사연이 많은 친구예요. 뭐 이 친구가 이 보-, 영상을 볼 일은 없겠지만 이 친구가 어렸을 때 교통사고를 당했대. 나하고 연이 좀 있더라고. 교통사고 당해가지고 이 친구가 좀 말랐어. 어렸을 때 사고 차에 받쳐서 좀 날아갔대. 몇 미터를. 그 뒤로 살이 안 찐대, 체질적으로. 그래서 좀 몸이 약해. 그리고 오일팔과 관련이 있더라고. 전라남도에 사는 친구인데 얘 외삼촌인가 친삼촌이 광주 있죠. 광주에 전남대학교라고 있는데 거기에 의대생이었었대요. 아주 공부를 잘하는 수재였었던 거지. 그래서 거기서 공부하고 있는데 팔십 년 오일팔이 터졌잖아. 광주에서. 전두환 요, 요 새끼가 그냥 땡꾸 물고 가가지고 수많은 사람들 학살했잖아요. 이때 이 삼촌이, 기분의 삼촌이 얼핏 몇, 몇십 년 전에 들은 거라서 확실하지 않지만 이 곤봉 있죠. 군인들이 내려친 곤봉에 머리를 맞아가지고 머리가 으깨져가지고 바로 죽진 않, 않고 병원에 있다가 몇 년 뒤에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요거 가지고 요 친구가 오일팔 관련지어서 되게 흥분했었던, 어, 기억이 아직도 나는 것 같아. 나니까 얘기하겠죠. 그래서 교통사고 나서 몸이 약하고 오일팔. 근데 요 친구가 나랑 친해진 계기가 대학교 일 학년 때인데 요 친구가 또 전라도에서 명문학교를 나왔어요. 전라도에서 머리 좋은 애들은 거의 이 학교를 많이 갔어. 광주에 가면 광주일고가 있고 전라도에 또 순천고라고 있어요.
이 친구가 여기 나왔는데 여기 프라이드가 쩔더라고. 나 깜짝 놀랐어. 순천 한번 이 친구 보러 갔었는데 플랜카드 붙여 있는데 옛날엔 플랜카드에 누가 어디 가고 막 써붙였는데 대단하더라고, 동문들이. 그래서 여기 나온 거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해요. 그래서 이 친구하고 친해진 계기가 싸워서 친해졌어. 어, 이 친구가 우리 학교를 입학을 했는데 선생님도 나름대로 고등학교 때 공부 좀 해가지고 수능으로 선생님이 전국 삼 퍼센트 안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삼 퍼센트 안에 들고 이렇게 대학을 갔어요. 가서 선생님 만족을 하고 다니고 있었는데 이 친구도 이제 입학을 해서 만났을 거 아니야. 근데 이 친구 계속 툴툴대는 거야. 이것도 학교야? 그러면서 내 친구들은 막 뭐 하고 뭐 하고 어디 가고 뭐 의대 가고 막 그러는데 어, 나 막 듣기 싫더라고. 나도 선생님도 나름대로 공부해가지고 음, 그래도 좀 좋은 학교 왔다라고 갔는데 이 친구를 막 실망해서 왔다라고 막 재수할 거라고 막 그러니까 하, 막 선생님 막 뭐라 뭐라 했거든. 영상이가 뭐라 하면 못하겠지만 그들 이 친구가 사이가 틀어졌다가 또 계기가 되어가지고 서로 오해도 좀 풀고 이런 부분이 생기면서 되게 친해졌었던 친구인데 아, 이 친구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. 음. 어, 왜 기억이 나냐면 이 친구랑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. 이 고령 대가야 지역의 왕족들의 무덤인 것 같은데 여기에서 찍은 사진이 있어요. 안경 끼고 어, 되게 배용준 닮았어요. 배용준. 여러분은 모를려나? 영화배우 욘사마 배용준. 일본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데 요 친구, 요 친구 덕택에 선생님이 동아리도 들었었잖아. 동아리 이름이 이거예요. 아는 사람 댓글로 달아주세요. 고구려에서는 고구려 수도에 태학이라고 하는 학교가 있었고 지방에서는 이 학교를 두었었대요. 이 학교에서는 공부도 가르쳤지만 무술도 가르쳤대. 그래서 선생님이 이 동아리, 이 친구 덕택에 같이 가입을 했는데 전통무예하는 동아리예요. 고구려 전통무예. 그래서 칼 가지고 싸움하는. 그 선생님 잠깐이지만 동아리에 들었었어요. 앞서 선생님 농담에 나한테 고백했었던 어떤 선배 있었다 그랬죠? 그 선배를 여기서 만난 거예요. 이 동아리에서. 그래서 이 친구 맨날 이거 막 되게 잘해요. 그래서 이 동아리 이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그리고 이 순천고가 나하고 인연이 더 이상 없을 줄 알았더니 또 인연이 있더라고. 종민티비에 보면은 작년에 이 학년 일 반으로 교생 실습을 나왔던 강석현 선생님이 계세요. 그 선생님이 한 한 달 됐나? 본인이 이제 발령받았다고, 임용고시 합격해가지고 발령받았다라고 댓글을 써가지고 선생님이 인스타랑 유튜브에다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, 어, 선생님 검색 쭉 해보니까 그 강석현 선생님이 발령받은 학교가 순천고등학교야. 어, 그래서 명문고등학교 발령받았다고 선생님이 막 댓글 써줬는데 어, 여기에 사서 선생님으로 발령받으셨더라고요. 그리고 이 친구도 원래 여수에서 교사 생활하다가 지금 순천으로 올해 들어간다라고 얼핏 들은 것 같은데 혹시라도 요 내 best friend 골드 실버한테 배웠던 친구 중에서 이 영상을 본 친구 어디에 갔는지 알면은 댓글 좀 써주세요. 그럴 일 없겠지만, 아우, 내 best friend입니다.